부산아이파크 선수님들 남은 경기 꼭 다 이겨서 꼭 잔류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화이팅!
올 시즌 뛰어주셔서 감사드리고 조금만 더 힘내서 꼭 잔류해서 내년에도 K리그 원에서 봤으면 좋겠습니다. 부산아이파크 화이팅!
네, 우리 선수들 정말 고생, 고생 많으셨고요. 그만큼 오늘 경기도 정말 부상 없이 그리고 정말 뭐 값진 승리로 저희 이십일 년 시즌에도 어, K리그 원에서 봤으면 좋겠습니다. 화이팅!
허물로 선수 오늘 꼭 골 넣길 바랄게요. 화이팅!
안녕하세요. 부산아이파크 리포터 장현정입니다. 우리 선수들 끝까지 한 명도 다치지 않고 시즌 끝날 때까지 한 분 한 분 원하시는 결과, 그리고 우리 팀의 모든 목표를 이뤄나가면서 시즌 끝냈으면 좋겠습니다. K리그 원에서 계속 만나요. 화이팅!
부산아이파크 오늘 마지막 홈 경기인데 선수님들 모두 부상 없이 잘 마무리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부산아이파크 화이팅!
힘들게 올라온 만큼 꼭 잔류해서 내년에 열심히 해서 꼭 K리그 우승했으면 좋겠습니다. 부산아이파크 파이팅!
화이팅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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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화이팅! 화이팅!